혹시 알고 있나요? 소원을 들어주는 물고기가 있다는 것을. 숲속 작은 연못에 바로 그 물고기가 살고 있어요. 햇님이 하늘 높이 뜬 아침, 물고기는 연못으로 찾아올 친구들을 기다리고 있어요. 오늘은 또 어떤 친구들이 찾아와 소원을 빌까요? 빨간 눈을 가진 토끼가 찾아왔어요. 물고기야, 물고기야, 나도 밤하늘처럼 까만 눈동자를 가지고 싶어. 작은 뿔을 가진 아기 사슴도 찾아왔어요. 아빠처럼 멋진 뿔을 가지고 싶어. 오후에는 개구리 합창단이 찾아왔어요. 개구리 합창단의 소원은 음악회에서 1등을 하는 거래요. 정말 바쁜 하루였어. 내일은 소원을 들어달라고 부탁하는 친구들이 좀 줄었으면 좋으련만. 물고기는 깊은 잠에 빠졌어요. 시간이 흐를수록 물고기는 소원을 들어주는 일이 귀찮아졌어요. 걸핏하면 자기를 찾아오는 친구들도 못마땅해졌지요. 새가 찾아와 소원을 빌어도 듣는 둥 마는 둥. 고양이가 찾아와 소원을 빌어도 듣는 둥 마는 둥. 물고기는 하루 종일 시큰둥했어요. 나도 편하고 깨끗한 곳에서 쉬고 싶어. 그날 이후 숲속에 이상한 일들이 생겼어요. 큰 포크레인이 나무를 마구 베고 사람들이 숲을 파헤쳤어요. 여러 날이 지나는 동안 숲의 모습은 몰라볼 정도로 바뀌었어요. 동물들이 다니던 작은 길 대신 아스팔트로 된 큰 길이 생기고 숲이었던 자리에는 높은 건물들이 들어섰어요. 숲속 친구들은 더 이상 물고기를 찾아올 수 없었지요. 아무도 찾아오지 않으니까 정말 편해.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물고기는 낯선 여자아이를 만나게 되었어요. 저 물고기 집에 데려가서 키워야지. 여자아이는 무척 신나하며 물고기를 데려갔어요. 물고기는 연못 대신 어항 속에 살게 되었어요. 어항 바닥에는 예쁜 자갈도 깔려 있고 물도 매일매일 깨끗하게 채워졌지요. 하지만 웬일인지 물고기는 하나도 기쁘지 않았어요.
작고 초라한 연못이었지만 그곳에 살 때가 제일 행복했어. 다시 한번 그때로 돌아갈 수 있다면. 물고기는 눈을 감고 지난 날을 떠올렸어요. 쉴 틈 없이 동물들이 찾아와 소원을 빌던 그때를. 오늘도 물고기는 소원을 빌어요. 예전처럼 동물 친구들이 북적거리는 숲에서 살게 해달라고요. 지금부터 선생님과 함께 워크북 활동을 해볼까요? 동물들이 다니는 숲이 사람들에 의해 파괴되었어요. 어떻게 해야 숲을 보호해 줄 수 있을까요? 숲을 보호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을 생각해보고 워크북에 친구들의 생각을 그림 또는 글로 표현해주세요. 또 혼자보다 함께해서 재밌었던 일이나 내가 물고기라면 어떤 소원을 빌었을 것 같은지 생각해보고 부모님과 이야기도 나누어 주세요.